저는 꿈의 교회 믿음의 여정에 늘 함께 해왔어요. 먼 곳, 험한 곳 마다하지 않았어요. 우리의 여정에 더 오래도록 함께하고 싶지만 이제는 함께하기 어려워졌네요. 더 많은 신앙의 추억을 만들고 싶지만 앞으로의 신앙의 추억을 새로운 버스와 함께 만들어 보세요. 다음 세대가 신앙을 이어갈 수 있도록 새로운 버스를 선물해 주세요.
오늘은 Happy Birthday입니다. 교회의 많은 사역들, 특히 다음 세대 사역을 다채롭게 진행하기 위해서는 여러 곳으로 돌아다닐 수 있는 기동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노후된 교회 버스는 안전 문제, 그리고 탄소 배출 등 환경의 문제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신앙의 추억을 물려주는 것은 곧 신앙을 물려주는 것입니다. 교회 버스와 함께 여러 곳으로 다니며 은혜 받고 전도했던 신앙의 추억을 후대에 물려주는 해피버스데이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작정 헌금이 다음 세대의 신앙을 형성해가는 아름다운 사역이 될 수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생명사랑 생명 나눔 걷기 축제가 구월 십칠일 주일 오후에 열립니다. 높은 자살률, 생명 경시풍조로 인해 발생하는 많은 사건 사고에 경각심을 일깨우는데 꿈의 교회가 앞장섭니다. 다른 생명과 관계 맺고 대화하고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자살을 예방하고 생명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걷기 축제의 수익금은 생명을 살리는 기관과 단체를 위해 사용됩니다. 꿈의 교회 홈페이지와 와동복지관 홈페이지를 통해서 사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 더블유센터 이 층 일 강의실에서 유아세례 부모교육이 있습니다. 유아세례를 신청하신 분들은 세례청원서를 지참하여 교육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저녁에는 유아세례 예식이 있습니다. 꿈의 가족들의 관심 바랍니다. 꿈의 교회 유년부와 초등부 여름성경학교가 기도해요라는 주제로 열립니다. 자세한 일정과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다음 세대 아이들이 기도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격려와 응원 바랍니다. 방송팀에서 촬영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주일 이, 삼, 사 부 예배를 섬기게 되며 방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하는 성도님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팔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진행되는 사회봉사부 단기선교에 함께할 재능기부자들을 모집합니다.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예배 후 교회마당 사회봉사부 부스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회봉사부 이미용 봉사 꿈꾸는 가위를 오늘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지하 일 층 총남성교회실에서 실시합니다. 이상으로 꿈이 차고 넘치는 교회, 꿈의 교회 드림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